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제네시스 DH 금액의 제네시스 G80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안전성, 승차감, 내구성까지 정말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또이 차량 입구와 동시에 케미컬류 경정비부터 엔진 미미, 등속 조인트 경정비 모두 완료된 차량으로 향후 경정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지금 전 차주분께서도 관리를 정말 잘해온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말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GDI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금액 900만 원대로 준비한 차량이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3.3 GDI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이 2017년 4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 거리는 20만 2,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노이조차한방울 보이지 않는 오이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970만원, 970만원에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틸 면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이라던가 트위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 본네트나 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좌우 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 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라이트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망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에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헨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70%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70% 남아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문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 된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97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키로수가 무색할 만큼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도어트립 쪽에는 1, 2번 슬롯치적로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는 블루 링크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페이셔 쪽도 비춰드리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리 프로토 에어컨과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드라이브 모드 셀렉 버튼, 오토 홀딩 기능 양쪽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 가죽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우측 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좌측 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뒤 편으로는 패들 시프터 버튼과 전동식 탈레스코픽 기능 그리고 전자 파킹 기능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20. 32,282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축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G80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암레스 쪽도 비춰드리면 뒷좌석에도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워크인 시트 기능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차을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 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G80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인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G80 3.3 GDI 럭셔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7년 4월에 등록된 2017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 거리는 20만 2천0 0 k m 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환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이조차 한방울 보이지 않는 오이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제네시스 G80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70만원, 970만원의 제네시스 G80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가성비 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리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